바로 여기서 이제 핵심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미 방산 조선업 부흥에 K 해양 방산 기술을 투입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음.
간단하게 요약하면 그겁니다.
네. 자, 저희 계속 이제 조선업 관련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사실 이런 모든 이야기가 실제로 구현되는 현장이 예, 필리 조선소잖아요.
그렇습니다.
기자님이 그, 그쪽에 어, 근무를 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 근무는 이제 워싱턴 디씨에서 했고요.
네. 음, 네.
뉴욕에서도 했지만은 필라델피아는 사실 이제 제가 있던 뉴욕하고 워싱턴 디씨 사이에 있어서 거의 정 그렇습니다.
네. 음, 음, 한 1시간 정도 걸리죠? 네.
그러니까 워싱턴 디씨하고 필리 조선소가 있는 그 하나 이제 한화 필리죠.
음, 음, 음. 네.
거기 한 차로 운전하면 한 1시간 사십 분 정도. 그러니까 미국은 진짜 과속하면 큰일 납니다.
음, 음,
그, 그 페널티 차지가 굉장히 높아요.
음, 아, 차로 한 시간 사십 분.
우리 같이 뭐 몇만 원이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그리고 그 벌점도 세고 그러기 때문에 그 정속 주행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보통 한 칠십, 육십, 칠십 마일, 팔십 마일 요 정도로 하는데 제가 미국에서 타던 제네시스를 한국에 갖고 왔다, 갖고 왔었어요.
음, 음. 네네.
한 십오 년 됐는데 그 차를 갖고 계속 정속 주행만 한 거죠.
어,
예, 그러면 필라델피아는 제 절친들도 거기 살고 그래가지고 자주 갔었던 곳입니다.
예. 음, 네네.
예.
음, 그렇군요.
네네.
자, 이 현장에서 대통령이 State of Maine 호의 명명식에도 참석을 했습니다.
예.
필라, 아, 필리 조선소 현장에 참석한 에, 대통령, 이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볼까요?
그렇죠. 이번에 어떻게 보면 대통령이 피-, 피-, 한화 필리 조선소는 어쨌든, 어쨌든 간에 한화그룹의 한 개의 그 해외 업체입니다.
음,
업체고요. 근데 거기에 우리 대통령이 방문했다.
음,
그러면 이것은 단순한 그런 기업 행사나 현장 점검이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네.
어, 그 의미는 한미 동맹이 이제 안보를 넘어서 경제 산업 그리고 기술까지 확장되는 상징적 장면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필리 조선소는 사실 굉장히 역사적인 곳입니다.
음, 음,
미 해군에서도 그렇고 에, 필리 조선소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이제 거제도랄지 울산 조선소 이상의 역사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특히 그 태평양 전쟁 때 대부분의 구축함 항공모함을 필리 조선소에서 만들었어요.
음, 음,
미국에는 이제 우리가 익히 아는 칠 함대가 있는데 미국에는 전체 사 개 함대가 있습니다.
네.
미국의 동부 해안을 지키는 이 함대, 태평양 삼 함대, 아, 그 미 서해안을 지키는 삼 함대가 있고요.
음,
태평양을 지키는 칠 함대가 있고 지중해 함대가 있습니다.
음,
근데 그 필리 조선, 필리 조선소는 미 동부를 지키는 이 함대 주요 그 warship aircraft carrier 항공모함을 거기서 다 제조를 하, 하는 곳이 바로 필리 조선소인데 이, 이 여기가 이 차 대전 당시만 해도 오만 명 이상이 근무했던데요.
음, 음,
세계 최대 단일 조선소였거든요. 근데 이 조선소가 어, 구십육 년도, 그러니까 한 삼십 년 정도, 어, 삼십 년 전에 바, 폐쇄가 됐고 그동안 삼십 년 동안 방치가 된 곳이죠. 그래서 이번에 한화가 어, 인수함으로써 어, 제가 그 쭉 보니까 그 상황을 보니까 숙련공인이 뭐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화가 첫 번째 한 게 그 기술진부터 파견을 시켜가지고 거기 일, 인력들을 처음부터 용접 기술부터 다 훈련을 시키고 있는 상황을 제가 직접 본 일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자, 그리고 이번 행사에 대통령 외에도 조현 외교부 장관, 김정관 산업통상부, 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등 정부 측 인사에 더해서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 김희철 한화오션 대표, 데이비드 킴 키-, 아, 필리 조선소 대표 등이 참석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미국 측에서는 조시 샤피로 펠, 아, 펜실베니아 주지사, 메리게이 스캔런 아, 펜실베니아 하원 의원 등이 아, 자리를 했는데요. 자, 이번 이 방문이 트럼프 대통령의 마스가 프로젝트와 어떻게 좀 연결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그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에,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방문이, 필리조선소 방문이 트럼프 대통령의 마스가 프로젝트와는 에, 어떻게 연결이냐면 바로 여기서 이제 핵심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네. 음.
트럼프 대통령이 미 방산 조선업 부, 부, 부흥에 K 해양 방산 기술을 투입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음.
간단하게 요약하면 그겁니다.
네.
어, 그래서 에, 마스가 프로젝트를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조선업 부흥을 선언한 그런 의미가 될 것 같아요.
음.
예, 간단히 얘기하면.
네.
그런데 그거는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예, 굉장히 patriotic, 굉장히 애국, 미국의 애국자 중에 하나고 굉장히 기독교 정신의 그 바탕을 두신 분인데 자기네 그 자랑스러운 미 해군은 사실 전 세계 최고죠, 지금도.
음.
근데 그 기반이 되는 조선, 조선업 기반이 무너졌다, 무너졌고 독자적으로 회생이 어렵다는 거를 그 자존심 강한 미국과 미 해군과 미 대통령인 트럼프가 스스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 한국의 테크놀로지, 기술과 K 해양 방산이 투입돼야만 이게 가, 회복이 가능하다는 것을 인정을 한 것이죠.
음.
그래서 상당한 어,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그 축사에서 이 프로젝트가 단순히 뭐 큰 군함을 짓는 게 아니라 미국의 어떤 그 해양 대국의 사라진 꿈, 사라진 꿈을 회복하는 거대한 비전이라고 어, 얘기를 했고, 에, 한국의 기술이 미국의 산업 부활, 특히 이제 해양 산업 부활과 직결된다는 점을 이제 명확히 한 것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투자 규모는 어떻게 되는 걸지 한 번만 더 정리를 해주신다면, 네.
아까, 예, 아까 이제 다시, 다시 말씀드리자면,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늘 투자하고 혜택의 맞교환을 이제 중시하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미 칠월에 이제 한국산 제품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는 낮춰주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네.
근데 이거 명문화가 아직 안 됐습니다.
음, 음.
그리고 요번에도 공동성명에 이게 채택이 안 됐어요.
음.
그렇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라도 한국이 지금 조금 전에 앵커님 말씀하셨지만 대규모 투자와 기술 지원을 약속을 먼저 한 것입니다.
음. 음.
그래서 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에, 현재까지는 가장 낮은 관세예요.
음.
이거보다 더 낮은 관세는 없습니다. 지금 유럽 쪽도 그렇고 이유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요.
음. 네.
그래서 트럼프는, 어, 한국의 투자로서 미국의 일자리를 만들고 해양 방산력을 강화하겠다는 명분을 얻은 것입니다.
음.
이번에 그 우리 한국 투자로서.
음.
그리고 한국은 에, 무역 장벽을 줄이고 그다음에 글로벌 조선과 방산 주도권을 강화하는 실리를 챙겼어요.
음.
근데 이거는 단순 거래 정도가 아닙니다.
음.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에, 우리가 보통 방산이라고 하면 그 나라의 방산 제조 능력과 방산 예산을 가, 갖고 얘기하잖아요.
음.
미국의 방산 예산이 한 해 얼마인지 아십니까?
얼만가요?
우리나라 총 국방 예산의 이십 배예요.
음, 와.
우리나라 국방, 국방 예산이 오십 한 이조 되거든요.
음.
근데 미국의 방산 예산이 일 년에 천조입니다. 천조.
음.
이십 배가 넘어요.
네.
이거 사실상 우리가 이제 뭐 요번에 폴란드에도 케이 나인 수출하고 베트남에도 케이 나인 수출하고 케이 투 로템, 로템을, 로템이 또 폴란드에 수출하고 뭐 이라크라든가 뭐 여러 군데 수출을 많이 하는데, 물론 이제 사우디나 중동은 어 사실은 저희 취재진들이 보도를 못 합니다.
음.
중동 쪽은 엠바고가 걸려 있어요.
네.
그래서 절대 그거는 우리가 발표를 못 하고 있고요, 언론에서. 그렇지만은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우리 수출액은 진짜 미미한 거예요. 미국 그 방산 걔네 그 일 년 획득 비용에 비하면.
음.
근데 요번에 간 그, 그 한화 필리조선소에서 이거, 이 뚫은 거는 미국의 방산의 어떤 그 procurement, 그 획득 과정에 참여한 것으로 엄청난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